야, 그래 꼬들하겠어.
Good, good. いただきます.
유나 되게.
큰 평수 아니가?
칠십, 칠십육이면 어, 좀 싼 거 아이가? 칠십육이면 삼십이 평 아이가?
안 퍼져? 됐어. 어.
음. 깻잎이 엄청 향긋해.
그러니까 나도 아까 먹어보고 그랬어. 깜짝 놀랐어.
우리 엄마 자꾸 뭐 먹잖아? 열무가 그거 먹고 싶잖아. 아니, 내가 먹고 싶은 거야. 그랬어.
우리 아빠도 그래.
어?
다들 열무다. 열무, 열무, 열무밖에 없다. 어떠 씨.
나도 조금 힘들어졌어.
지금
아니, 임신하고 나서. 나 또 목소리 나온 거 아니야? 맞아!
응.
갑자기 팔천 원 되더니 만 원 됐어.
가격 올랐다고 하네, 맞지?
그래서 여긴 안 갈 거야. 만 원이면 먹을 수 있는 밥집이 너무 많아.
찰랑찰랑.
너무 비싸지, 봐봐.
어. 쓱 지나가라. 그러면 출연할 수 있다. 오. 커피 커피. 니 어딜 보냐?
어? 나도 나와.
예림이 집에 있나?
예림이는 집에 있지.
빨리 가라.
나 하나?
우리 우리 인플루언서 <laughs> 커플이어가지고.
어, 어, 많이 해. 괜찮아.
뭐야, 사이다 찍어야 되는데 어디 가냐?
No.
근데 그게 예쁘긴 할 텐데.
맞아요.
너
하지만 이거 그냥 분짜에다 그냥 분짜 분짜 같다는 느낌인데 오빠 그지?
그래. <laughs> 둘이 되게 나 둘이 한번 찍어도 돼?
오빠 밥이랑 같이 찍어야 돼. 어, 배고파요. 음.
같이 있으면 안 돼? 찍고 있는 거?
여기는 태국입니까? 울산? 응?
아저씨 발린데요?
이렇게 먹어야 돼.
그냥 블로그 한 사람 같잖아. 유튜브 한 사람.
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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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찍었어.
으, 어이 극혐.
사진 되게 예쁘게 나온다.
응?
이거 인물
음, 감사합니다.
사람은 인물로 안 찍고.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인물사진 딱 그 음식 찍을 때 본다.
그럼 그럼 오빠 찍어야지. 빰바.
열무 엄마. 열무 엄마.
열무야 해야 대답하지.
열무야. 이 열무. 가방 한번 찍었다. 이게
맛있어. 나 십오 일 놀러 간다. 진짜 맛있어.
아크콜.
이거 한 입만 먹어봐. 이거 진짜 맛있어.
아니, 이게 뭔데?
임산부 먼저. 디티도 먼저 해야 되는 거야 이거. 저 임산부인데 먼저 좀 할게요. 어?
이건 제 아침이야.
에그맨 머핀, 해시브라운,
이거 먹었는데 조금 느끼해서 이걸로 국물 먹어줘야 돼.
김치찌개, 환타.
왜냐면 그냥 제가 지금 임산부라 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.
어... 임산부는 이렇게 먹는 건가요?
네.
어...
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
밥도 드실 건가요?
밥은 별로 안 먹고 싶어요. 밥 냄새 나서.
<laughs> 뭔가 되게 안 맞다.
뭐 찍는 거 아니지?
너 찍고 있는데.
야?
응.
미쳤구나.
미친놈아?
미쳤구나. 이래서 미친놈아. 음료 먹고 싶어.
탄산음료 하나 먹을까?
어. 오 인분.
그 환타 그 스프라이트.
환타 하나 주세요. 오빠 소주 먹을까?
손 닦아.
응. 함께.
이렇게 나오게. 나도 나와? 나 얼굴은 안 나오지?
몸만 나와. 좋다. 어, 다시 다시 다시. 됐어.
깻잎이나 상추 이런 거 조금만 먹을까?
응.
그래, 그런 야채를 너무 안 먹어서 요즘. 가볼게.
내가 갔다 올게.
그럼 내가 볼게.
김치 하나만 올려줄래?
그는 매해 페스티벌의 favorite 공연을 찾아다니며 십일 년째 사랑을 이어가다가.
내 거. 열무 엄마 거.
있니?
우리 그때 볶음 먹고 밥 먹는 거지?
오십 센티미터까지 가야 된다.
오십 센티미터까지 가야 돼.
음, 신생아 콜라탕
맞아. 이제 지금
좀 낭낭 먹는 거는.
더 맛있게 찍어. 내가 찍을게. 우리 둘이 계속 이렇게 찍고 있잖아.
그렇지.
어머니 거라.
우리 엄마 거 주세요. 오, 뒤에 나왔다.
우동은 중간에 후추랑 참기름 있으니까 잘 젖어서.
먹고 남기면 되지. 아니면 내가 먹고.
먹기 전에 가져가라.
그런 게 어딨어.
커피 마시러 가요. 사장님 커피 마시러. 그래서 유튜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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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봐주세요.
떨리나?
맨날 올려.
나 없어졌던데.
오빠 어머니 거 유튜브 봐드려.
응?
우리 저번에 여기 토마토.
짠. 빠람빠람빰.
거기 사장님이 공사비 아끼려고 지하실은 대충 짓거든. 어찌 그리 잘하셔? 여기서 건축과 공무원만 삼십여 년 했나. 공무원이면?
응?
오빠 주문하는 거야, 내가 지금.
저희는 뭐 마실 건데?
오빠 나온다.
나오면 안 돼. 제가 교촌을 먹었거든요. 좀 시내 사는 사람 같나요? 촌에는 교촌이 없거든요.
마스크가 좀 작은 것 같아요.
마스크 작은 것 같다고요? 오, 쉣.
어,
안 작아 보이는데요?
여기.
여기 하관이 좀 커서 그래요. 지금 인격, 인격 공격하시, 인신 공격하시는 건가요?
어, 잘생겼다. 약간 하지 마.
니도 해볼까?
나 왜 해? 나 안 돼. 잠깐 서봐. 잠깐 서. 짜잔.